건네받은 엄마는 갑자기 아들을 때리기 시작합니다.
뭐 하는 거야?
예, 이 아들은 이제 도망치려고 하는데 엄마가 못 가게 잡아당깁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근데 힘이 아들이 더 셀 것 같은데 예, 엄마한테 역부족이고요.
엄마 왜 이렇게 힘세?
심지어 엄마는 아들의 머리를 발로 밟기까지 합니다.
뭐야, 뭘 했길래 왜.
폭행은 계속 이어지고요.
되게 아파 보이는데 저러고.
어머, 어떻게 자기 아들을 저렇게 때리지? 어머.
거의 지금 어, 저항을 못하는 아들을 계속해서 매질을 하고 있습니다.
이게 뭐, 뭐 귀신 퇴치 뭐 이런 건가?
아유, 진짜 정말.
예. 이 아들은 이제 저항할 힘도 없습니다.
아유, 어떡해.
와, 저 정도면
엄마는 쉬지 않고 아들을 계속 때립니다.
그만 좀 때리세요.
두 시간 반 동안 이천백육십칠 대를 아들이 맞았습니다.
어머.
두 시간 반 동안.
저러다 죽지. 와, 찔러 또.
어머, 기절한 것 같은데?
그러니까 기절했어 지금 아들이.
예. 아들은 왜 이렇게까지 맞아야 했을까요?
왜지?
무슨 뭐 귀신 들렸다고 생각해서 막 그걸 쫓아내려고 뭐 저렇게 한 건가요?
음.
왜 저렇게까지?
이 사건은 이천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이제 지금 아까 아, 막대기를 들고 아들을 때린 엄마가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 사찰을 찾게 됐고요. 당시에 아까 그 막대기를 건넸던 주지는 엄마에게 귀신이 일곱 명 들어있다면서 귀신 한 명당 백만 원씩 총 칠백만 원의 기도비를 요구했습니다.
응? 사기다 사기. 이건 딱 들어도 사기꾼이다.